화승배 전국 볼링대회 왕중왕전 최종 결승전의 결승전, 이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는 오늘의 우승자가 됩니다. 자, 준결승 1위로 올라온 김영신 선수, 대연 킴스 볼링장 피닉스 클럽에 소속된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2라운드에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던 조현규 선수, 라인 터득하면 정말 <laughs> 무섭습니다.
무섭죠.
자, 그러면 이 두 선수, 김영신 선수도 대단한 선수입니다. 지금 준결승 1위로 올라왔는데 평균이 234.5예요.
네.
에버리지가.
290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죠.
예, 한 번 또 세 번째 게임에서는 그렇게 기록을 했네요.
네.
자, 김영신 선수 178cm 13년의 구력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1프레임 첫 투구.
오, 실투.
자,
지금은 스윙을 끝까지 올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뭔가 약간 스텝이 나가면서 뭔가 타이밍이 맞지 않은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8개의 핀을.
네, 팔을 끝까지 올려주지를 못했고요.
예.
볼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놓아버리는 듯한.
네, 팔로스루라고 해서 완벽하게 딱 던지면서 이게 폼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네. 네. 그렇죠.
자, 쉽지 않은 2번, 7번. 자, 보시죠. 깔끔한, 오!
오.
쉽지 않은 스페어였는데 잘 처리했어요, 김영신 선수.
그렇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의 위기를 잘 넘겼습니다.
네네. 자, 김영신 선수. 볼링을 사랑하는 볼러라고 본인을 소개해줬고요. 클럽 형님, 동생 모두 응원해준 덕분에 파이널에 진출을 했다고.
네.
남자 개인전 우승 1회, 2인조 시합 최종 3위, 2인조 시합 우승 1회, 퍼펙트 4회. 뭐 김영신 선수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자, 하지만 조현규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 1프레임 첫 투구. 이야, 이제 감 완전히 잡았군요.
아우. 조현규 선수는 지금 최종 결승전에 지금 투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게 유일한 왼손 볼러. 그리고 지금 두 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어요. 첫 번째 경기에서 몸을 충분히 다 푼 상태에서 지금 두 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자, 조현규 선수가 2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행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번엔 왼쪽 레인으로 옮겨서 초반 기세는 일단 조현규 선수가 좀 잡아나가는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네.
아, 1, 2번 제대로 때렸습니다. 스트라이크. <laughs>
조현규 선수가 투구하는 이제 저런 모습을 보면 좀 뭔가 좀 속이 뻥 뚫린 듯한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예.
좀 시원시원하게 이제 투구를 하는 모습에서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1, 2번, 뭐 왼손 볼러 1, 2번 거의 정석처럼 꿰뚫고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큰 훅을 사용하는 조현규.
네.
자, 라인을 찾았을까요?
맞죠. 지금 세 번째 프레임인데요. 지금 이쯤 됐으면 뭔가 이제 결과가 나와줘야 됩니다.
예.
안쪽이에요. 지금 계속 안쪽으로 실투를 한다는 것은 긴장도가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스윙이 이제 약간 당기는 듯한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안쪽으로 미스샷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네.
김영신 선수 5번 핀 딱 정 가운데 한 핀이 남아 있습니다.
5번 핀.
자, 두 번째 투구 5번 핀을 잡기 위해서 예, 깔끔하죠?
네.
아, 모든 스페어를 잘 처리하고 깔끔한데 이 결승전 상대가 지금 조현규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거든요. 이쯤에서는.
맞습니다. 조현규 선수가 지금 초반부터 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laughs> 무섭기는 한데요.
이게 좀 걸립니다. 네네.
네.
자, 조현규 선수 1프레임, 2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 3프레임 터키 도전. 자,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1, 2번 스트라이크 터키.
그렇죠. 대단합니다.
아, 지금 2라운드에 감 잡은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연속 스트라이크가 터집니다.
맞습니다. MBC 스포츠 중계석에서는 스트라이크 기금이 적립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최종 결승전에 스트라이크 한 개당 5,000원씩이 적립이 되고 있는데요. 연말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쓰여질 예정이고요.
예.
올해도 분명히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예.
네.
15,000원이네요.
맞습니다.
예.
벌써.
<laughs> 예.
벌써.
벌써 15,000원입니다. 터키 조현규. 아, 바로 four bagger입니다. 자, 왼쪽 레인에서 1, 2번 또 향하죠.
그렇죠. 충분히 뽑아내고 맞습니다.
터키. 아, 이제 four bagger, four bagger까지.
아우,
이야.
너무 이제 볼이 핀을 뚫고 들어가는 그 핀 액션이 지금 굉장히 강해요.
<laughs> 예.
그거는 지금 회전과 스피드가 아주 적절하게 지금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는 건데 저런 것들을 좀 찾아내고 자신의 걸로 만들기 위해서 조현규 선수는 진짜 굉장히 많은 노력을 오랜 시간 동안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예.
자, 김영신 선수가 빨리 풀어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필요한데요. 자, 이번엔 가능할까요? 오, 스트라이크.
오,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아, 사실 뭐 경기가 안 풀릴 때 방향이 안 좋더라도 이게 행운의 스트라이크 같은 게 하나 들어간 다음부터는 조금 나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조금 우려하는 부분은 행운의 스트라이크 너무 반갑죠. 좋아요. 하지만 이것도 두꺼웠어요. 원투 쪽입니다. 계속해서 두꺼운 이게 문제인데 지금 이 부분을 빨리 풀어줘야 돼요.
예, 예.
네.
자, 조현규 선수 벌써 5프레임입니다. 5bagger에 도전합니다. 자, 1프레임, 4프레임까지 모두 스트라이크, 5개째 스트라이크를 도전하는 조현규.
오!
아, 여기서 스플릿이 나네요.
뭐지? 지금 너무 이제 내가 잘못 놨나? 아니면 지금 레인이 이제 빠르게 변하고 있나? 요 부분을 또 캐치하는 것도 본인의 일단 능력입니다.
자, 보시죠.
정확하게 뚫죠.
그런데 거짓말처럼 4번, 6번, 4번, 6번
일단 한 핀만. 그렇죠.
한 핀만 잡으면서 핀미스를 기록합니다. 자, 스트라이크 행진도 4개에서 멈췄고요.
네, 4개에서 지금 이 멈춘 상황이 김영신 선수에게는 정말 다행인 상황일 거예요.
예.
네.
자, 조현규 선수가 이제 6프레임. 예기치 못한 스플릿이 났고, 예, 핀미스가 났고, 과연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
네.
6프레임. 아, 여기 또 스트라이크 터트리네요.
그렇죠.
예.
계속해서 이제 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전에 5프레임이 아까워지죠. 항상 그렇죠, 뭐.
네네. 그럼요.
네.
예. 어쨌든 경기는 좀 팽팽하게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마지막 슬라이딩 살짝 약간 걸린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스트라이크 칩니다.
예. 자, 조현규 선수 6번의 프레임 중에 5개의 스트라이크. 자, 김영신 선수가 이제 더블에 도전인데, 아, 그렇죠.
지금 잘 쳤죠, 지금.
예, 풀어냈습니다.
지금 너무 제가 보고 있으면서 좀 안타까운 게 김영신 선수가 지금 6프레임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스윙이 나왔습니다.
네네.
계속해서 5프레임째까지는 자신의 스윙을 하지를 못했어요. 너무 주춤했단 말이에요.
네, 예.
지금은 충분히 자신의 스윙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이 바깥쪽으로 시원하게 나가줬고요. 1-3로 진입이 됩니다.
자, 김영신 선수가 힘을 냅니다. 5프레임, 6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 터키 도전 7프레임.
아, 스트라이크예요.
아우.
이제 감 잡았어요. 양쪽 레인에서 모두 스트라이크가 터졌어요.
그렇죠. 조현규 선수가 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지금 이 부분을 <laughs> 놓치지 않고, 와, 맞아요.
그러니까요. 와, 많이 따라갔어요. 한 프레임 차까지 따라갔습니다.
이렇게 지금 빠르게 따라갈 수 있는 이유도 이전에 단 한 번의 미스 없이 점수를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네.
예. 자, 양 선수 모두 8프레임, 9프레임, 10프레임 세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조현규 선수가 먼저 8프레임을 나서고요.
얇죠.
아, 왜 갑자기 이렇게 얇아졌을까요?
네. 지금 얇게 진입이 됩니다. 우측에서 계속 두껍게 진입되고 왼쪽에서 얇고, 지금 우측에서 쳐보고 왼쪽도 살짝 이제 변할 거라 생각하고 약간 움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좀 편하게 해줘야 되겠죠.
예예. 조현규 선수. 갑자기 몰아치던 스트라이크가 이제 스페어 처리로 바뀝니다.
네.
나인 스페어. 자, 조현규 선수가 7, 8프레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김영신 선수가 이제 여기서 스트라이크 치면 이제 역전도 가능하거든요.
네. 역전이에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친다면 김영신 선수가 지금 역전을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요.
네네. 예.
스트라이크 치지 못한다면 지금 똑같은 점수, 비등한 점수로 마무리까지 하게 됩니다. 중요한 상황이죠.
자, 스트라이크!
와우!
이야, 이게 또 경기 양상 이렇게 됩니다.
와, 이 기회를 지금 잡아냅니다.
네.
네.
와, 김영신 선수 대단한 선수입니다.
대단한데요. 지금 앞서 너무 많이 헤매서 지금 보기가 안타까울 정도로 지금 풀어나가지를 못했는데 한 번 지금 스트라이크 터지면서 지금 빠르게 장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김영신 선수 대단합니다. 4bagger 성공했고요. 자, 조현규 선수 9프레임.
아, 뭔가요 이거 지금 헤드핀을 맞추지 못하는,
아, 여기서 허허.
이거는 지금 조현규 선수가 앞서 두 번의 투구 모두 우측 레인에서 두껍게 진입이 된 부분을 충분히 지금 의식하고 지금 뭔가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뜻인데요.
네.
이렇게 되면 지금 핀 미스도 살짝 일어나죠. 초구에서 7핀을 쳤기 때문에 마지막이 2점까지에 떨어지고요.
2가 되죠.
일단 스페어 처리 무조건 하고 다 밀어야 됩니다.
예, 여기서는 무조건 해야 돼요. 스페어 처리. 스페어 처리 중요합니다. 스페어 처리. 그렇죠.
하고, 네, 그렇죠.
아, 요렇게 또 역전이 되고. 아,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11개의 핀 차이. 바로 이 선수 김영신 선수가 11핀 앞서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앞서 나가고 있어도 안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상황. 그렇죠. 조현규 선수는 무조건 여기서 다 밀어야 돼요.
<laughs> 네.
10프레임. 자, 첫 투구 중요합니다.
스트라이크를 세 번 다 기록을 한다면 기다려 볼 만은 하죠.
예. 아, 스트라이크 쳤어요.
쳐야죠. 일단 쳐야 됩니다. 경기 중반이 지나면서 우측 레인에서 뭔가가 꼬이기 시작하면서 조현규 선수가 이제 편하게 쭉쭉 나가주지를 못했는데 일단은 마무리를 최대한 해놔야 됩니다.
<laughs> 네네. 예, 예. 일단 마무리는 좌측 레인에서 하게 됩니다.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오!
아우.
이야, 10번 핀 마지막에 넘어진 거 보셨죠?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이러면 진짜 빡빡해집니다, 지금.
정말 모르겠어요. 예, 정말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몰라요.
예.
222점으로 일단 최대한 마무리해야 돼요. 핀차가 단 한 핀차 나기 때문에 네.
예.
이래서 이제 스페어 처리 당연히 중요해요. 하지만 또 핀 미스도 조심해야 된다는 게 이제 점수의 끝.
예, 예.
그 한두 핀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끝자리가 몇 핀이냐. 이거. 자, 그러면 조현규 선수가 이제 10프레임 마지막 투구까지 보겠습니다. 아우, 스트라이크 다 밀었어요.
네, 일단 다 칩니다. 일단은.
222점.
네. 이렇게 되면 김영신 선수가 스트라이크 스페어 처리하면 223점 됩니다.
스트라이크.
그럼 한 핀이 이기는 거죠. 하지만 초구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한다면 동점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더블을 친다면 김영신 선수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무조건 가져가죠. 네. 자, 김영신 선수 10프레임. 자, 마지막 승부구가 필요합니다.
안쪽, 안쪽. 이렇게 되면 지금 핀으로 조금 더 신중하게 지금 투구를 했었어야 됐어요. 스페어 처리 스트라이크라도 220점이에요.
그래요. 이렇게 되면 조현규 선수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핀 차네요.
핀을 계속 아끼라는 게 스페어 처리에 핀도 아껴야 되지만 핀 미스의 핀 초구에 최대한 많이 이제 쳐놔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여기서 9핀이었으면 동점까지 가는데, 와, 이렇게 되는군요.
맞아요.
예. 아, 좀 아쉽습니다. 김영신 선수 진짜 대단한 돌풍이었는데 말이죠.
네.
9프레임에 스트라이크 하나만 걸었어도 지금 완전 넘사벽인데, 그죠?
그렇죠.
아, 김영신 선수 진짜 잘 따라붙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역전까지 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포베거를 기록을 하면서 역전까지도.
야, 근데 조현규 선수 마지막 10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3개를 밀어넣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참 대단한 승부사입니다.
또 그 부분이 제일 컸어요. 네.
김영신 10프레임 마지막 투구 9개 219점. 자, 이렇게 해서 화승배 전국 볼링대회 마지막까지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 누구도 예단할 수 없는 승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왕중왕전 최종 결승전 대망의 우승자는 조현규 선수가 김영신 선수를 222대 219 단 3핀 차로 누르고 대망의 우승을 차지합니다.